어서오세요. Find ASMR in the book. 오늘 가져온 책은 2025 해외 소설 preview book이고요. 소설의 전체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아니라 간략한 내용만 담고 있어요. 저는 77페이지까지 읽었고요. 그 중에서 릴리킹 작가의 어느 겨울 다섯 번째 화요일이라는 소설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소설 속에서 35페이지에 ASMR에 관련된 단어들을 몇 개 찾아왔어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어떤 소리가 제일 듣기 좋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